그때여 심황후는 산호 주령을 내려놓고
지.
진 보기만 기두릴제 탄식하여 운한 말이
아문. 제.
이 잔치를 해서 기도 쥐들 이홍
아문. 제.
어찌하여 못 오신 거라. 내가 영영
아이쏘.
임방수 죽은 줄 알으시고 애통하다 세상을 떠나셨나.
아.
부처님의 영험으로 얼른이 불떠 맹인 축 빠지셨나.
아. 예.
오늘 잔치 망중인디
아이씨고.
지 이리
아.
우신고. 예부상서 불러 분부하시되 오늘 또 맹인 중에 신맹인이 계시면 이 별궁으로 입시토록 해라.
얼씨구.
영을 내려놓으니
아이씨.
정원사령이 나온다.
시고.
정원사령이 나와 각도 가끔 송경인네
아. 제.
잔치 망동이니 잔치찬이 어서
오체.
골목 끝 다짐 깨끗한 손정근 사천진 동그러 그
아. 수. 아.
수백 명 봉사 거주 성명을 차례로 물어가는데 봉사 성명이 무엇이오?
아이씨고. 어이. 어이.
아따고 수백 리길 걸었더니 시장이 죽겠소. 성명이 무엇이고 묵을 것이나 좀 있으면 주시오.
그렇지. 아이씨고.
그래서 성명을 일러주며 배고픈 사람은 밥도 주고 술도 주고 떡도 주고 괴기도 주고 또 마누라 없는 사람은 저 마누라까지 째매줄 것이니 얼른 얘기하시오.
응. 아이. 아이씨고.
아따 실없이 여러 가지 그 많이 주네.
응.
그렇다면 나는 저 광주 도화동 사는 심학규라고 하는 사람이요.
아이. 아이씨고.
신명인 여기 계시다고 우리 달려들어 심봉사를 별궁으로 입시하려고 하니 그때요 심봉사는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배설키는 수맹인 만좌 중에 날 잡아 죽이려고
아. 아. 응. 아이씨고.
배설하였구나.
아마.
지팽이 잡으시오. 입 같은 놈하고 사람이 두 번 죽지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랍디요?
응.
더듬 더듬 별궁으로 입시하여 놓으니 그때의 심황후는 용국으로부터 언간 3년이 지나고 심봉사는 더없이 백수가 되어 알아볼 수가 없게 되었구나.
그렇지. 응. 아. 그렇지. 아이씨고.
심황후 분부어 시대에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가 알아보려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던지
아이.
눈에서 눈물이
아이씨고. 응.
뚝뚝 뚝 떨어지며 여기서 물 한 모금 먹고 와.
어이. 아이씨구.
쉬고.
예!
에.
소맹이 아들이다. 예!
아이씨구.
아들이다.
얼씨구.
소맹이 아들이다.
아이 좋지.
소맹이 사옥기난 황주 도와동이 고토고
아,
아이씨구.
성명은 심학규요.
아이.
을축년 정월달에 아후달로 상처로 어미 이름 딸 자식을 강부에 싸서 안고
제.
아이,
이집 저집을 다니면서 양젖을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요.
하하. 아하.
10여 세가 되었더니 이름 정이 없고 행기 출천하여
쉬고,
아.
그애가 밥을 빌어 그
에이,
생기네 알지.
좋지요.
우연한 주를 만나 공양 300석만 전들어 신주하면
그만.
쉬고,
소맹눈을 뜬다 여기로 효성 있는 내 자식이 남경장사 성인들께 300석은 몸이 팔려 임남수 재수로 죽은 지가 오금 3년이나 되었어.
아. 아이씨구. 아멘.
눈도 때리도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아,
얼씨구.
놈을 알려주어.
헐써.
으이,
상대에 있어 그 목숨
아이씨구.
광무 이 말을 듣고 상어 주력을 걷어쳐버리고 고손발로 우르르르 그 쥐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아씨고.
깜짝 놀래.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누구야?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아씨고.
쌍동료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3년인 이거 웬 말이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겠소. 인당수 풍랑 중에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어. 왔어 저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아씨고.
몽사가 이 말을 듣더니 내 딸이라니, 내 딸이라니, 내가 죽어 속어
아마. 얼씨구. 아.
천지를 들어
아이스.
내가 지금 꿈을 기느냐.
아이씨고.
이거 참말이냐.
아이스.
정말 없던 내 딸이 여기가 네가 너 살려고까지 웬 말이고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얼씨구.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씨고.
아이고 가까워해라.
아이씨.
어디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아. 아이씨고.
끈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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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뜨더니만은 두 눈을 번 딱 떴던가 보다.
어이. 얼씨구.
얼씨구.
이것이 하늘의 뜻이요 부처님의 조화인데요.
응.
얼씨구.
아마.
심봉사 눈을 떠 사면을 살펴보니 세상이 뭐다 거저거저거지.
응. 그러지.
심봉사 눈 뜬 바람에 수백 명 봉사들도 뭐다 개평으로 눈을 뜨는 거야. 만자맹인이 눈을 뜬다.
얼씨구.
전라도 순창담양 세갈못띠난 소리도
헤이.
작으더니만은 일시에 눈을 떠 거인한기
얼씨구.
얼씨구.
석 달 안에 잠리하고 내려가던 봉사들도 지집에서 눈을 뜨고 사탕도 오는 맹인 둥둥에서도 눈을 뜨고 사람 뜨고 의자 뜨고 앉아 뜨고 누워 뜨고 서서 뜨고 헤매다 뜨고 나오다 뜨고 조잡아 뜨거리다가 뜨고 눈을 끈적거리다가 뜨고
헤이. 헤이.
어떤 사람은 그냥 지 마음대로도 뜨고
아이씨구. 아.
눈 꼭 따다가도 뜨고
어이.
지야
헤이.
개그
헤이씨구. 아. 어이.
주수까지 일시에 눈을 떠서 광명 천지가 되었노라.
어이.
얼씨구. 아이.
아이고.